자, 십일 번 해볼게요. 십일 번. 자, 잘 봐. 사 차 에프엑스인데 limit x가 p로 다할 때 x 마이너스 t분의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가 존재한다. 자, 이게 무슨 뜻이야? 식 두 개 같은 느낌이지. 그치? 물론 값을 구하라 라고 하면 로피탈인데 이거는 값이 존재한대. 그러면 식 두 개처럼 보이지 않아? 첫 번째 식은 뭔데? 이거 마이너스 이거의 값이 몇이야? 는 영? 그치? 그러면 이렇게? 즉 에프엑스는 뭐다?
우함.
우함수. 우함수면 뭐만 있다? 짝수차. 자, 그런데 일 콤마 칠에서의 접선, 일 콤마 칠에서의 접선의 y절편. 자, 일 콤마 칠에서의 접선의 y절편이, 자, 봐. 그러면 얘의 x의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이래. 알겠지? 됐지? 근데 일 넣었을 때 칠 나와야지? 여기 뭐 해야 돼? 일 넣었을 때 칠 나와야 돼. 됐지? 그 얘기는 f prime 일의 값이 뭐야?
아,
됐어? 근데 에프엑스는 뭐야? 에프엑스는 우함수 x 사승 최고차항에서 일인 사 차 ax 제곱 맞아? 잘 봐. 내가 어떻게 쓰는지. 일 넣었을 때 칠이어야지. 일 넣었을 때 칠이어야 돼. 그럼 마이너스 a 맞아? 플러스 육. 그리고 이제 미분할 거야. 이해됐지?